이번 달에 월간 주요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찾아뵙게 됐습니다. 1분기 실적 발표 내용이 가장 중요한 한 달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1분기의 실적 발표 내용은 4월 말 정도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고 5월 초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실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기업인 미국의 빅테크 회사들의 실적이 어떠한 방향성을 좀 띄었는지 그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산업의 지속 성장과 저희가 바라봐야 되는 투자 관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긍정적인 포인트와 두 번째로는 약간 생각해 봐야 되는 포인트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말씀을 드릴 텐데, 첫 번째로는 여전히 강력하게 인공지능 투자가 계속되고 있다는 포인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CSP, Cloud Service Provider 상위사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러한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점유율 기준으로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아마존 같은 경우가 연간 105 billion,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한 140에서 150조 정도 되는 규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등 사업자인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가 88 billion, 알파벳은 75 billion이라는 연간 투자 규모에 대한 guidance를 어느 정도 제공해 왔었는데 이 투자 규모를 유지하겠다라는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네 번째 정도 사업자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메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60에서 65 billion 정도 투자 규모를 얘기해 왔던 것을 64에서 72 billion으로 설비 투자 규모를 오히려 상향을 했습니다. 이게 결국 얘기하는 거는 합산해서 지금 봤을 때 굉장히 인공지능 하드웨어 투자가 여전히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컨퍼런스 콜 통해서 확인시켜줬던 내용이 뭐냐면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들을 지난 분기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AI 수요에 대비한 투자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AI로 촉발된 수요가 일반적인 인공지능 수요뿐만 아니라 비인공지능, non AI 부분에서도 확장되고 있다는 측면인데요. non AI 수요가 증가됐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인공지능 서비스를 쓰게 되면 전통적으로 써왔던 workload인 SQL이라든지 윈도우 서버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존에는 회사에서 갖고 있던 혹은 개인이 갖고 있던 서버에서 이루어지던 계산들이 클라우드로 이전되는 활동이 계속되면서 클라우드에 대한 수요도 증가를 하고 있고요. 데이터 수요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클라우드 네이티브로 업무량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아닌 부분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공지능과 관련된 서비스들은 굉장히 증가하는 폭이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챗GPT와 같은 서비스를 보더라도 AI 서비스 성장하면서 그 밑에 깔려있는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플랫폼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얘기해왔던 Infrastructure as a Service가 가속 성장하는 구간에 있다라는 측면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요 측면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이 계속 이어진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되는 포인트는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에서 이런 얘기들이 좀 많았었는데 지속적으로 하드웨어 활용 효율성을 높여가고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쓰면서 효율성을 계속 끌어올린다라는 얘기거든요. 기존에는 저희가 뭐 윈도우를 가지고 쓸 수 있는 생산성의 범위가 1이었다면 이 윈도우 가지고 하드웨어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생산성의 범위를 10까지 늘리면서 효율성을 끌어올리는 방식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초기 클라우드 전환 때보다 이러한 효율성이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의 사티아 나델라 CEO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최적화, 모델 구조 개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효율성 향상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하드웨어 수요에는 부정적일 수 있다는 측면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과거에도 이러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나 좀 잘 알 수 있는 부분인데 메모리 반도체에서 이러한 비슷한 일이 있었거든요. 2018년에 메모리 반도체가 가장 호황기를 맞았던 적이 있습니다. 작년을 제외하고 2018년이 삼성전자 이익에서도 영업이익 58.8조를 기록하면서 역대 최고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던 해인데 그 뒤인 2019년부터 사이클이 또 부정적인 사이클로 돌아갔었거든요. 근데 2018년까지 많은 얘기들이 나왔던 게 뭐냐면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의 수요 성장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주로 있었던 PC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레거시 수요가 아니라 새로운 탄탄한 수요 기반으로 메모리 반도체의 사이클이 굉장히 짧아질 것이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실제로 사이클이 짧아지긴 했지만 이때 개발됐던 소프트웨어적인 기술이 뭐였냐면 쿠버네티스라는 기술, 가상화 기술이거든요. 우리 PC가 한 대 있다 하더라도 가상화 OS를 통해서 한 대를 10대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을 데이터베이스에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들이 굉장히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한풀 꺾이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하드웨어를 쓰고 있는, 지금 GPU를 쓰고 있는 업체들에서도 소프트웨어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을 생각은 해야 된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된 CSP, 그러니까 cloud service provider들에게는 확실하게 공급될 수 있는 준비된 수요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선제적인 투자를 많이 해놨던 기업들에는 저희가 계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 특히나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그러한 선제 투자를 많이 해놨고 대기 수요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분기 실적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의 클라우드 서비스 성장률이 33%를 기록하면서 아마존이나 구글이 다소 좀 실망스러운 성장률이었던 것에 비해서 지난 분기 대비 성장률이 오히려 가속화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요가 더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적절하게 대응하면서 수요 예측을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 여전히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가 기꺼이 지불할 의사가 있는 B2C AI 서비스를 개발하는 기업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정답이 없는 영역이지만 계속해서 저희가 관찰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SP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하게 valuation 매력들이 높아진 상황들이기 때문에 비중을 저희가 확대하면서 가져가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어느 정도 CSP 기업들이 방향성을 안정적으로 제시해줬기 때문에 무역 협상의 결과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지겠지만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의 이슈도 어느 정도 완화된다면 시장의 흐름은 조금 더 상승 반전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